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요번 시간에는 종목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볼 텐데, 자, 요번에 소개드릴 종목은 제가 최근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 매출 성장 기업과는 조금 별개의 내용으로 이제 제외를 했던 종목이었어요. 근데 요번에 좀 나온 이슈를 보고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으로 편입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 중에 있는 기업을 한번 공개 영상으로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토비스라는 종목인데, 자, 일단 토비스가 어떤 기업인지 간단하게 좀 먼저 설명을 드려보면은, 사업 내용이 자, 피씨 모니터 및 제조 판매 주요 사업 목적으로 설립이 되어 가지고, 그러니까 디스플레이 쪽 관련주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티에프티 엘시디 모듈이 총 매출의 오십육 퍼센트, 그리고 산업용 모니터가 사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근데 이런 기업인데 실제로 제가 최근에 어, 보고서를 보고 분류하는 기준 중에 하나가 실적이었죠. 그래서 실적이 잘 나오는 기업들을 가지고 분류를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토비스 실적을 보면은 요번에 매출액을 봤을 때 전년 대비 많이 감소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전년 반기 때도 거의 절반 가까운 수준으로 떨어지는 모습인데, 자, 이런 기업들은 일단 코로나 때문에 계속 시장이 악화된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시장이 전반적으로 계속해서 하락, 하향세를 기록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보류를 하고 넘어간 기업이었는데 요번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더 관심 갖고 음, 한번 좀 살펴본 내용들 공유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번에 급등 나온 이유를 먼저 좀 살펴보면은 어떤 이슈가 있냐 봤더니 요 기사가 눈에 띄어요. 토비스가 체온계 식약처 의료기기 인증 소식에 이십 퍼센트 급등을 했다. 자, 어, 알고 계시겠지만 이번에 주식, 어, 제약바이오 쪽에 그리고 체온계로 실질적으로 보급을 하면서 매출액이 굉장히 많이 는 기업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체온계 식약처 소식, 어, 인증 소식이라는 거는 실제로 매출에 대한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초기 때, 어, 초창기 때 체온계를 보급했던 매출이 상당히 많은 기-, 어, 많은 기업들이 있다는 거죠. 그 말은 점유율이 이미 많은 그 체온계 시장 쪽에서 많은 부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토비스가 차지할 수 있는 그 시장은 상당히 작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의료기기 인증이 났다 할더라, 할지라도 매출을 그렇게 많이 기대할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보수적으로 넘어가자라는 부분인데, 자, 지금 제가 이것 때문에 좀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사실 다른 이유가 있는데 이 부분을 좀 소-, 말씀을 드리고 싶었거든요. 자, 일단 토비스라는 기업을 다시 한번 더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토비스라는 기업 자체가 현재 하고 있는 회사 사업 내용이 카지노 쪽에 디스플레이 기기 납품하고, 그리고 전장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을 영위를 하고 있는데 이쪽에 대한 매출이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좀 안 좋게 볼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는데, 다음 공시를 좀 보면은 신규 시설 투자 관련 공시가 있거든요. 근데 이 내용을 보면은 투자 목적이 자동차 전장 디스플레이 전용 생산 라인을 구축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최근 제가 그 업황에 대한 리포트들을 봤을 때 자동차 관련 시장 쪽이 다시 한 번 더, 어, 조금씩 되살아나고 있는 추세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업황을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토비스가 이쪽으로 사업을 되게 넓혀나가고 있는 것이 나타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일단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관련 내용을 보면은, 어, 중국 대령 공장에 어, 시설 투자를 하고, 근데 이게 지금 아직 그 가동률이 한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거든요. 원래 기존에 지금 디스플레이 패널을 생산하는 게. 근데 여기에 대해서 투자하는 내용이 자동차 전장 디스플레이 생산 설비 및 공장 유틸리티를 구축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이제 좀 안 되고 있는 사업을 자동차 전장 쪽으로 돌려가지고 이제 매출을 끌어내겠다. 즉 그 말은 뭐냐면은 다시 한번 더 그 토비스에 대한 매출을 봤을 때 계속해서 지금 매출이 조금씩 감소하는 추세가 나왔는데 십칠 년도 오천억, 그리고 십팔 년도 사천삼백, 십구 년도 사천백, 그리고 요번 반기, 어, 요번 올해 실적을 보면은 전년 대비 이번 반기 때 굉장히 많이 까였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굉장히 안 좋게 생각을 할 수 있으나 이번에 이거를 이제 위기를 기회로 다시 한번 더 돌리는 움직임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거를 다시 한번 더 좀 회복을 하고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기대도 바, 봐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이야기 드렸다시피 이제 이 기업 자체도 지금 그런 이런 그림을 그리고 나가는 거고, 실제로 여기에 대해서 매출이 잡힐지 안 잡힐지는 뭐 지켜봐야 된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원래 저렇게 신사, 신규, 어, 시설 투자를 하지 않고 봤다면은 주가는 계속해서 이렇게 쭉 육천 원대를 깨고 어, 사천 원대 깨고 이게 삼천 원대까지 쭉 내려올 수 있는 그림이 나타날 수도 있을 거라고 보여졌는데, 저렇게 돌림으로써 지금 생각하는 거는 계속 하락 추세가 아니라 여기서 지금 박스권을 그리는 그런 움직임이 기대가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플러스 뭐예요? 체온계 매출까지 낀다면은 이제, 어, 어느 정도 계속해서 실적 빠지는 거는 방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기대감에 본다면은 제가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이제 이게 하향세가 아닌 박스권 매매 전략으로 잡아간다. 그 말은 이제 확대를 해보면은 여기서 이제 이게 박스권이 되겠죠. 자, 이게 박스권이 되는데 확대를 해보면은 지금 현재 이 주가가 박스권 하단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매력 있는 자리가 되었던 거고, 지금 체온계 때문에 단기 급등이 나오면서 쭉 올라오고 있는데 아마 이거는 뭐 이제 단기 이슈 이벤트성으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쭉 빠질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빠진다면 이제 개인적으로 드는 건 뭐냐면은 다시 한번 더 이전 가격대인 육천삼백 원대 왔을 때 이제 매력적인 매수 자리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토비스를 한번 이야기 드려봤고, 근데 이거는 이야기 드렸다시피 실제로 시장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인 그림은 그려가고 있고 업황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보고는 있지만은 아직까지 여러 좀 불확실성적인 변수들이 많기 때문에 어 제가 이 올리는 이 매출 성장 기업으로는 올리지 않고 그냥 공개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후에 제가 예상한 대로 흘러가는지 지켜보면서 다시 한번 더 매력적인 자리가 올 때 한번 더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해 주시고 토비스라는 기업도 한번 음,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할게요.